예수님은 어두운 인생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빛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둠과 빛, 빛과 어둠, 이거는 상극인 것 같지만 하나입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서 살아가지만 이 어둠 가운데 빛을 기대하게 되고 희망을 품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지요. 어둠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라 희망이 없어서 힘든 겁니다. 캄캄한 밤에 저 멀리 빛이 보이면 그 빛을 따라 사람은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환한 대낮임에도 마음이 어두우면 그 사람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 절망이고 어둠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명의 빛을 비춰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요, 빛을 받아야 됩니다. 희망 속에 살아야 됩니다. 세상은 점점점 어두워져 가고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절망 가운데서 슬퍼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희망을 말하고 소망을 보여주는 축복의 통로를 살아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먼저 불러주셨을까요? 왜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를 건져주셨을까요? 그거는 같은 어둠에 살아가지만 그 절망과 그 아픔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가정으로 세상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를 비춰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두 번째 나는 나다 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8장 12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을 빛을 얻으리라. 자, 여러분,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가 동그라미를 쳐놓으시면 밑줄을 쳐놓으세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자, 우리 예수님은 세상의 빛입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빛을 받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는 나다라고 했을 때 지난 시간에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떡이라는 것은 단순히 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처럼 사람은 일용할 양식을 먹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삶의 의미와 가치와 보람과 행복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말씀처럼 오늘 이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란 말은 단순히 캄캄한 어둠 속에서 우리가 빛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망 권세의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빛을 비춰주셔서 생명으로 구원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빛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볼 것은요, 우리들은 어둠을 더 좋아하고 어둠 가운데서 악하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희망을 이야기하고 빛 가운데 날아가는 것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요, 점점점 빛 가운데서 하나님을 떠나서 어둠 가운데서 더러운 가운데 음란한 가운데 하나님을 등을 지고 자기 욕심, 자기 정욕, 자기 생각, 자기의 이기적인 것으로 이 땅을 점점점 어둡게 하는 안타까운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요, 사도 바울이 말세를 지내는 이 땅에 있는 사람들, 특별히 디모데에게 말세에 어떤 일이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디모데 후서에 말씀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가 한번 화면을 보시고 따라서 한번 눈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땅의 말세에 고통할 때가 오는데 그 말세가 어떤 것을 말씀하면서 지금 2000년 전 했던 이 사도 바울의 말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유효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여러분, 뉴스를 볼 때마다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면서 세상은 점점점 어두워져 가고 세상은 점점점 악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 어둠과 싸워서는 결코 이길 수 없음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둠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어둠과 싸우지 마세요. 죄책감과 여러분 과거의 실수와 잘못과 절망과 싸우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물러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요.
마음이 어둡습니다. 우리 아이들 보세요. 환하게 밝게 정말 정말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아이들이 참 예쁘게 자라죠. 우리 또 지금 자모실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손 한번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한양자 권사님 비롯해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아이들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런데 10대가 되고 청년이 되고 결혼을 하고 애를 키우고 50이 되고 70이 되면 사람의 마음이요 점점점 밝아지고 너그러워지고 부드러워지고 따뜻해지고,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 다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저쪽에 있는 사람들은요 점점 어두워지는 거예요. 마음이 점점 어두워져요. 힘들어져요. 고집스러워져요. 딱딱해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내 마음도 나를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뭐 가사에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은 거예요. 상처받은 나, 절망하는 나, 죄악 가운데 있는 나, 욕심이 많은 나, 도대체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죠. 두 번째로 안타까운 것은 우리의 믿음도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을 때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뜨거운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고 손을 높이 들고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구하고 정말 은혜 가운데 있지만 오히려 믿음이 점점 연륜이 쌓이고 교회를 다니고 5년, 10년 다니면서 우리의 믿음이 오히려 더 어려워지고 얍삭해지고 힘들고 어렵고 손해보는 것을 하지 않으려고 그러고, 말씀은 십자가의 길, 좁은 길을 말하지만 좁은 길 십자가에는 가고 싶지 않고 넓은 길로 가려고 하는 우리의 믿음이 점점 어두워지는 거예요. 순종은 사라지고 충성은 먼 이야기가 되어서 말씀은 알지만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믿음이 점점점 어두워져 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관계가 어두워져 가고 있어요. 여러분 왜 힘드세요? 일이 힘드십니까? 관계가 힘드십니까? 직장에서 여러분 과업이 힘드세요? 직장 상사들과 동료와 일하는 것이 힘드십니까? 둘 다 어렵죠. 그러나 살다 보면 관계가 어려운 거예요. 관계가 사람을 믿지를 못하는 거죠. 지나치게 사랑하거나 너무 가까이 오고 너무 잘해주면은 의심을 하죠. 이 사람이 나에게 뭘 요구하려고 그러나 또 뭘 시키려고 그러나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용해야 될 돈은 사랑하고 사랑해야 될 사람은 이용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요한 1서 2장 12절, 11절 말씀에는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보기는 보는 것 같은데 눈이 멀었어요, 우리가.
정말 그 사람이 좋은 점, 잘하는 점, 착한 점, 귀한 것을 보지 못하고 흠과 그 잘못과 연약함과 그 아픔을 보면서 비난하고 험담하면서 정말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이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편안하지가 않는 거죠. 여러분, 그때 어떻게 됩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말씀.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자, 요한복음 8장은요, 음행하다 잡힌 여자가 나옵니다. 음행하다 잡힌 여자가 나와요. 그런데 이 음행하다 잡힌 여자를 끌고 온 바리새인과 유대인들 손에는 돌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에 보면 음행하다 잡힌 여자는 돌로 쳐 죽여야 됩니다. 이게 율법이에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물어봅니다. 이 여자는 음행하다 잡혀왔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만약에 돌을 들어서 죽여라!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동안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까지 말했는데 그동안 했던 말씀이 물거품이 되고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또 그렇다고 해서 이 여자를 돌로 치지 말아라 라고 사랑을 말하면 유대인들이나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이단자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도 꼼짝없이 같이 죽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그래요. 기가 막힌 말씀이죠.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말씀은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의 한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여인, 즉 음행하여 잡혀서 이제 곧 죽을 이 여인에게 주시는 예수님 말씀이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 11절 말씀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말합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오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지니라. 지금 이 현장에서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을 비춰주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는 은혜의 빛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여기서 두 가지 여러분도 은혜, 예수님의 빛을 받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은혜의 빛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은혜란 말은 헤세드란 말입니다. 긍휼의 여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부끄러움과 수치, 과거의 잘못과 악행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람은 속여도 자기 자신을 속일 수 없는 것처럼 과거의 잘못과 과거의 허물을 예수님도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요, 죄책감 속에 삽니다. 참 이상해요. 어떤 좀 은혜가 떨어지거나 예배를 소홀히 하거나 좀 신앙생활에 조금 시험이 있으면은 과거에 잘못된 죄책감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악한 마귀가 꼭 이걸로 공격하는데, 야, 네가 예배를 잘 드려? 네가 새벽 기도를 나와? 네가 목사야? 내가 너가 20대 때 했던 잘못을 알고 있는데? 네가 그때 네가 무슨 말 했고 어떤 음행을 저질렀고 어떤 잘못을 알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 네가 뭐 고개 들고 지금 뭐라고 지금 다니고 있어? 끊임없이 죄책감 속에 살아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과거의 잘못도 아시고 부끄러움도 아시고 수치도 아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그걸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은혜의 빛을 비춰주셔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셨어요. 다시는 들춰주지 않습니다. 다시는 과거의 잘못을 뒤쳐서 이게 다시 올라오게 해서 너 그랬지라고 하지 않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수치와 절망과 죄책감에서 벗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시대 때 그랬어요. 이사야 시대 때. 유대인들이 바벨론으로 포로 가서 포로로 끌려가서 이 어둠과 절망 속에 있을 때 이사야가 말합니다. 이제는 죄책감에서 해방되라는 거예요. 그 어둠 가운데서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60장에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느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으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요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여러분, 이사야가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어둠이 아니라 너의 위에 빛 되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과 인생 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빛 되신 예수님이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은혜의 빛, 구원의 빛, 생명의 빛인 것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로, 그렇다고 하면 왜 예수님께서 이 어둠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생명의 빛을 보여주셨을까요? 그건 바로 우리들이 세상의 빛이 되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비춰주신 것은 너희도 세상의 빛이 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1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우리들이 빛의 자녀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세상의 빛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상의 빛이란 말은 마치 우리가 등대가 되어가지고 바닷가를 여기저기 비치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 내가 이제 빛의 자녀가 됐으니까 세상에서 빛이 되어야 되지 하고 여러분이 세상에다가 막 이렇게 빛을 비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빛을 비추라는 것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세상의 빛이 되라는 말이에요. 단순히 그저 여기저기 가면서 내가 하나님의 빛이니까 빛의 자녀로 살아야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하는 빛은 뭐냐면은 너가 만나는 사람 중에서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 절망과 죄책 가운데서 묶여있는 그 사람들에게 너가 가서 빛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4절 15절 말씀에 보면 그 빛이 동네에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빛을 받으면 당연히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춰지는 것이죠. 두 번째로 착한 행실을 보고 라고 했습니다. 착한 행실. 자, 여기는 조금 오해가 있는데요. 먼저 전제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게요. 목회를 하다 보면은 성도님들 중에서 그런 분이 계십니다. 목사님, 제가 아는 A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이 A라고 하는 분은 제 친구인데 너무너무 착합니다. 제가 30년을 봤는데 법 없이 사는 사람이에요. 법 없이 사는 사람. 저보다 더 착한 사람입니다. 저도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저는 가끔 거짓말도 하고 좀 이렇게 편법도 쓰는데 내가 아는 이 A는 내가 알고 있는 동안에 한 번도 거짓말, 정말 정직하고 정말 착한 사람입니다.
혹시 이런 사람도 교회에 가고 아니, 예수를 믿지 않아도 천국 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자, 보세요. 지금 착한 행실에서 착한 행실. 그러면 세상에서 말하는 이 착한 것하고 지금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착한 것의 차이가 뭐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뭐냐면은 세상에서 지금 A라고 하는 사람이 착한 사람을 했을 때는 그 착함의 결과가 착하게 살았던 그 사람을 칭찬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무슨 말씀 아시죠? 그 사람이 지금 평생 착하게 살았어요. 그러면 교회를 안 다니고 예수를 안 믿고 착하게 살았다고 한다면 그 착하게 산 사람이 그 착함의 결과를 얻어요. 아, 그 사람 정말 착해. 믿을만해라고 칭찬받고 끝납니다. 그런데요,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착한 건 뭐냐면은 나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결과가 내가 인정받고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것을 다 알아들으시네요. 그게 다른 거예요. 세상에서 착한 사람은 그 착한 사람이 드러나고 인정받는 것으로 끝나지만 우리의 착한 행실은 내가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내가 착한 행실을 하다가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섭섭한 말을 들을 수 있어요. 인정받을 수 없어요. 그래도 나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되면 믿는 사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게 믿는 자의 행실입니다. 착한 행실이에요. 어렵죠? 어려운 겁니다. 왜요? 세상에서의 착한 행실은 다 드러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높여줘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착한 행실은 여러분도 교회 생활 해보면 아시겠지만은 모르고 오해받고 시험당하고 고난당하고 악한 마귀의 공격 가운데서 끊임없이 고통당하는 것이 착한 행실입니다. 그래서 착한 행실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다가 안 합니다. 나중에는. 우리 교회 말고 저쪽 교회 가면 그래요. 안 해요. 왜? 나만 손해보거든요. 그냥 손에 물 안 묻히고 교회 다녀도 존경받고 있는데 내가 굳이 착한 행실을 해가지고 어려움 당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게 악한 마귀의 거짓 메시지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또 우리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둠의 세계 가운데 이 악한 마귀의 이 절망과 공포 속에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이 땅에 조금이라도 희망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 평화교회와 여러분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 되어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세상의 생명이 되셔야 됩니다. 빛이 되셔야 됩니다. 어둠과 싸우지 마세요. 죄책감과 싸우지 마세요. 절대로 못 이깁니다. 그러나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물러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의 빛, 구원의 빛, 사랑의 빛을 마음껏 받으십시오. 마음껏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빛을 비춰주시는 착한 행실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 가정과 교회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빛이 드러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